안녕하세요. 후케어스 요가 강사 김진선입니다. 오늘은 가슴의 열림과 척추 건강에 도움이 되는 스핑크스 포즈를 안내해 드리려고 해요. 또 마이링이라는 도구로 복부를 자극시켜 혈류를 좋아지게 컨디션을 조금 높여볼게요. 먼저 복부를 바닥 대고 누워서 시작합니다. 양손등을 이마 아래 폭에 마카라아사나로 준비해주세요. 몸을 편하신 쪽으로 돌려 볼록한 탑이 위로 올 수 있도록 배꼽 중앙에 마이링을 위치해줍니다. 이때에 링이 갈비뼈에 닿지 않도록 복부 중앙이나 하복부 쪽에 위치해보세요. 이 링이 요추와 골반이 연결되어 있는 요근, 배꼽 주변을 풀어내줄 거예요. 마신 호흡에 양 팔꿈치를 어깨 아래 바닥, 내쉰 호흡에 손가락을 활짝 펼쳐 팔꿈치부터 매트를 단단하게 눌러보세요. 마신 호흡에 가슴 쇄골을 넓게 열어줍니다. 그 힘만큼 발등도 깊게 바닥을 눌러보세요. 한 번 더 숨 마시며 턱을 사십오 도 정도로 살짝 들어줍니다. 목 앞선의 열림도 전해주시면서 시선은 코끝이나 바닥을 바라보시거나 두 눈을 감고 호흡을 느껴보세요. 나를 편안하게 해주는 열 번의 깊은 호흡을 이어가줍니다. 깊게 숨 마시고 길게 숨을 내쉬어보세요. 부드럽게 호흡을 채우고 편안하게 내쉽니다. 호흡을 통해 복부 안쪽, 복부 안쪽을 지나 골반, 골반 안쪽을 지나 허벅지, 그리고 발끝까지의 느낌을 살펴보세요. 혈류가 잘 흐르는 느낌을 지켜보시면서 코로 숨 깊게 마시고 코를 통해 숨 비워냅니다.
마지막 한숨이 더 채워졌다. 부드럽게 비워줘요. 천천히 이마를 바닥 향해 발끝을 세워 엉덩이 뒤로 보내 발라사나 아기 자세. 준비되셨을 때 등을 둥글게 말아 상체를 가볍게 일으켜줍니다. 두 손 가슴 앞에서 합장하시면서 인사를 나눌게요. 오늘도 속 편안한 하루 되세요. 나마스테.